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2022년 1월 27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저고도는 전해상 및 제주를 중심으로 3,000에서 4,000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시정은 경상권 및 강원 남부, 충청권, 전북 내륙을 중심으로 5km 내외로 낮은 곳이 있습니다. 바람은 서해상과 제주를 중심으로 15에서 25노트 내외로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현재 일부 내륙의 5km 미만의 시정은 기온이 올라가면서 차차 호전되겠습니다. 시정이 호전되고 난 이후에는 전국이 10km 이상의 VFR 기상을 보이겠습니다. 착빙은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동해상에, 5,000피트 이상 고도에서는 제주도 해상에 예상됩니다. 난류는 제주 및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약함에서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낮부터 동해 중부 해상을 중심으로 가끔 약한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수 실황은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 전해상과 제주를 중심으로 운저고도 3,000에서 4,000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예상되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위험기상은 강풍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하루 중 서해상 및 제주를 중심으로 풍속 15에서 25노트 내외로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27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